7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볼게요. 문제 보시니까 뭘 줬어요, 여러분들? 그래프 줬어. 그래프인데 무슨 식? 로그 그래프와 지수 그래프 줬어. 즉 지수 로그 그래프 갖고 시험 문제 냈어. 엄청 시험 문제 잘 되죠. 안 낸 적이 없어요. 자, 이거 나오면 제가 개념 파트에서 대응법 설명드렸어. 대응법이 몇 가지가 있다? 세 가지가 있다. 1번, 2번, 3번이 있다. 자, 1번은 함수값을 이용하는 경우, 2번은 역함수를 이용하는 경우, 3번은 도형 길이비를 이용하는 경우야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지수 로그 함수 주어졌으면 이 교점이 있어 없어? A점과 B점이 있어 없어? 있죠. 이 A점과 B점의 함수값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, A와 B점의 연관성, 즉 역함수를 이용하는 경우 있고, A와 B점의 연관성이 바로 도형의 길이비를 이용하는 경우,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야. 어차피 나는 A와 B점을 표시를 해야 돼. 그냥 무식하게 함수값으로 표시할 건지 아니면 역함수를 이용해서 예쁘게 표시할 건지. 됐어요? 자, 그러면 누굴 쓸 건가? 이 선을 구분해야 될 거 아니야. 선을 구분할 때 여러분들 읽는 순간 구분이 돼야 돼요. 자, 문제 읽는 순간 벌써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나왔죠. 이거 역함수래. X는 A의 A승 빼기 1과, 그죠? Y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1. 이거 역함수 관계 잘 만들면 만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역함수 갖고 시험 문제 낸 거야. 자, 그때 제가 몇 가지, 두 가지를 꼭 알아야 된다 그랬죠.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보자고요. 얘와 얘가 역함수야? 아니야. 그럼 역함수를 만들어 볼까요? xy 바꿔보면 x는 a의 y 빼기 1이죠. 그러니까 y는 양변에 로그 h 하면 로그 a의 x 플러스 1이네. 그러니까 요놈과 요놈은 같지가 않아. 얘와 얘는 역함수 관계가 아니야. 하지만 관계가 있어. 그럼 나는 이제 역함수를 했으니까 요거에 y equal x에 관한 대칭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. 요렇게.
그죠? 그리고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겠지. 자, 내가 두 개의 식을 만들어냈죠. 그럼 이제 여러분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 점의 좌표가 뭐면 p, q면 요 점의 좌표를, 그죠? 나는 a 만약에 다시라면 얘는 뭐다? q, p가 되는 거야. 그럼 나 요 점의 좌표 표시할 수 있겠죠. 야, 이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? 1만큼 이동시키고 y축으로 얼마만큼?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키면 이거 나오겠죠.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는 x축으로 1만큼이니까 q 플러스 1, y축으로 마이너스니까 p 빼기 1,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여러분들 얘와 얘 A점1 내가 P, Q라고 놓는 순간 B점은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야. 자, 이제서부터 가서 이제 산수하면 돼. 산수. 왜? 개념 다 잡았으니까. 자, 됐어요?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산수해보자. 얘부터 써보자. 자, A, B 써볼게요. 루트 이놈에서 그거 빼보세요. 자, P 빼기 Q 빼기 1에 얼마 여러분들? 제곱 플러스, 자, 얘 빼보세요. Q 빼기 P 플러스 1에 얼마? 제곱이죠. 얘가 얼마래? 2루트 2야. 자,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. 요거 마이너스로 끄자 한번 해보면 얘랑 같아 안 같아? 같죠? 두 개네, 두 개. 루트 요거로 쓸게. 2에 얼마? Q 빼기 P 플러스 1에 얼마? 제곱은 2 루트 2야. 됐어? 근데 여러분들 누가 더 커? 요 점이 내리면 P지만 요거 X값은 Q야. Q가 더 크네? 그대로 나오면 되겠네. 그래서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? 요 루트 2와 요 루트 2 없으면 되겠죠. 제곱이니까 Q 빼기 P 플러스 1은 얼마다? 2다. 그래서 중요한 식 나오네. 오, Q는 P 플러스 1이야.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죠? 자, 제가 역함수에서 두 개씩이 나온다고 얘기했어. 그래서 첫 번째 요점과 요점을 놓는 거, 역함수 관계, 즉 y equal x축에 관한 대칭인 거 놓는 거 했고, 그 다음에 PQ는 이거 지나야 돼, 안 지나야 돼? 지나야 되겠죠. 여기에다 대입하면 만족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P 플러스 Q는 얼마다? 4다. 됐어? 그럼 요 식 두 개니까 갖다 누니까 얼마야? 2P는 3이야. 됐어요? 그래서 P는 얼마다? 2분의 3이고 Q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오, 2분의 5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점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, 여러분들.
이해됐죠? 그럼 이제 다 찾아냈어. 얘 찾아냈지. 이 점 찾아냈지. 이제 문제 가서 풀면 되겠죠. 삼각형의 뭐예요, 여러분들? ABC의 넓이 구하래요. 됐어요? 그럼 넓이면 이거 곱하기 높이 하면 끝났네. 이걸 주어졌잖아. 이 길이가 얼마야, 여러분들? 2 루트 2잖아. 높이만 구하면 되겠지. 높이는 이 직선과 요 점. 그죠? 요렇게 90도 때리는 곳이 높이니까 점과 직선 간의 거리네. 그럼 C점 알면 끝났네. 자, C점은 여기에 얘가 지나간대. 그죠? 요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? 2분의 3, 2분의 5 맞아 안 맞아? 맞죠? 여기다 놓기만 하면 끝났네. 그래서 2분의 됐어요? 5는 2의 A 참 A의 요따 2분의 3 빼기 1이니까 얼마? 2분의 1이네. A값 나오네. A값은 양변에 제곱하면 A는 얼마다? 4분의 얼마가 된다? 4분의 25가 되겠네. 이렇게. 됐죠? 그럼 요점의 좌표 나왔네. 요점의 좌표는 0, 여기다 0 넣어보세요. 0 넣어보니까 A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. 마이너스 1승인 거 뒤집으면 되겠네. 오, 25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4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요 높이는 여러분들 점과 직선 이거 있잖아. X 플러스 Y 빼기 4의 거리가 높이 맞아 안 맞아? 맞죠? 그 D는 얼마? 루트 2분의 됐어요? 요거 요따 놓고 요따 놓으면 되겠죠. 25분의 4 빼기 얼마? 4네. 그래서 루트 2분의 이거 계산하면 얼마? 25분의 96이 되겠네요. 맞아요? 그럼 삼각형의 면적 S는 구하면 되겠네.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이거죠. 얼마? 2 루트 2 곱하기 높이 얘죠. 그죠? 루트 2분의 얼마? 25분의 얼마다? 96이 되겠죠. 됐어요? 그럼 루트 2 루트 2 없어지고 2 없어지니까 얼마? 25분의 96이 되겠네요. 구하는 거는 50S죠. 그러니까 50 곱하기 25분의 96이니까 약분되면 2네. 오, 192가 되겠죠. 192. 그래서 다 192 잡으면 되겠죠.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는 지수로그 그래프 나오면 이 대응법이에요. 제가 개념 파트 설명 대응하는 방법 확실하게 설명드렸죠. 요것만 알면 지수로그 시험 문제 꼭 내잖아요. 그죠? 그거 다 풀 수 있겠죠.